지금 제가 오늘 뭐 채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뭐냐 그러면은 말 그대로 빅테크가 오늘 좀 힘이 없을 수 있어. 물론 빅테크에 대한 매수는 많이 들어올 겁니다. 어제도 뭐 보셨다시피 어제 오후에 쫙 말아올리고 결국에는 뭐 보합권으로 끝나긴 했는데, 빅테크를 누가 때리냐 하면은 유럽이 때렸어요. 아, 유럽이 아주 빅테크의 날라차기를 빵! 보신 분들 아실 거야. 어디 갔노 어디 갔노 네. 이 뉴스 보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이거 오늘 결정 난 거예요. 근데 보시면은 이게 지금 EU가 빅테크를 두들기고 있습니다. 물론 얘들은 겁나 두들겼는데 빅테크 관련된 규제 내용을 뜯어보시면은 좀 더 심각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머선머선 내용들이 들어있냐. 디지털 시장법이라고 해가지고 DMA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지금 여기에 누구누구 애플, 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 바이트댄스 요런 애들인데 지금 보시면 딱 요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누가 보더라도 저거 시장의 지배적인 사업자인데 라고 부르는 애들을 넣었습니다. 앱스토어, 사파리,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 크롬, 틱톡, 링크드인. 뭐 하는 거예요? 대체제가 없는 애들. 결국 애플은 우리가 앱스토어를 보고 투자하는 거고, 메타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보고 투자하는 거고, 구글은 유튜브 보고 투자하는 거잖아 솔직히. 그리고는 저 바이트댄스의 틱톡, MS는 뭐 링크드인이 들어갔으니까 MS는 좀 가벼운 이슈긴 한데, 이런 부분에서 얘네들이 뭔 얘기를 하는 겁니까? 단도직입적으로 이거예요. 앱스토어에 경쟁자가 없으니까 경쟁자를 열어줘라. 메타 너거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으로 개인정보를 취급하는데 이 개인정보라는 것에 대해서 일반 소비자들이 여기서 뭔가 이런 걸 선택권을 줘라. 그러니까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게 뭐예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의 유료 버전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유튜브는 솔직히 이거를 어떤 식으로 이야기할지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얘들은 공급자 우위니까 유튜버가 좋아지나? 어쨌든 <laughs> 요거는 무슨 얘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유튜버 개인정보 빨리 알고리즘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 알고리즘. 그럼 틱톡도 알고리즘이죠 이거. 개인정보 알고리즘. 링크드인 같은 경우에도 이 사람의 개인정보 알고리즘, 주위에 뭐 이렇게 뭐 과거에 무슨 일을 했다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근데 이걸 때리는 이유가 뭘까요? 유럽은 빅테크나 혁신기업이 없지. 없어. 근데 유럽은 돈이 지금 빚이 많잖아. 그럼 유럽은 뭘 선택을 하는 겁니까? 이제 와서 유럽이 반도체 공장을 짓겠다. 반도체 공장을 지으면 뭐합니까? TSMC한테 와서 지어달라고 똥 싸놓고 빌어야 되고, 인텔한테 마이크론한테 와서 지어달라고 똥 싸놓고 빌어야 되고, 삼성한테 와서 우리나라에 좀 지어주세요 똥 싸놓고 빌어야 되지. 근데 얘네들이 짓는데 적극적이냐? 아니지. 뭔 얘기합니까? 어이 그 세제 혜택 좀 주고요. 그럼 또 뭐예요? 제자가 이제자지. 세금 좀 깎아주고요. 지원금 좀 주고요. 아이 그 인건비 너무 비싸. 아이 그리고 너희들 가서 왜 이렇게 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뭐 고용법이 노동법이 뭐 노조법이 아 이거 좀 그런데? 요런 얘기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전 세계 제조업이 아시아로 다 넘어온 이유는 핵심이 이거잖아. 인텔도 그렇고 마이크론도 그렇고 다 대만, 일본, 뭐 동남아시아 다 이런 데 공장 있어.
마이크론 실제로 공장 보시면 다 이쪽에 있어요. 제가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이게 뭔 소리냐 그러면은 얘네들은 정말 시장 논리에 의해서 유럽이 도태된 거야 지금까지. 아시아 시장의 특이성, 첫 번째 성실성, 참 성실해요. 두 번째, 임금이 유럽과 미국 대비 저가입니다. 근데 이 저렴한 노동력이 스마트해요. 똑똑하고 성실한데 싸. 여기 오죠. 무조건 여기 와야지. 이러니까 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동남아는 저가고 성실한데 성실성도 잘 모르겠지만 스마트하냐 그러면 거기서는 물음표지. 어디 비해? 일본, 한국, 대만에, 중국에 비해서는 동남아가 아직까지 스마트하지는 않죠. 이제 이제 올라오는 중이지. 그래서 동남아로 이제 이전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런 걸 놓고 보시면은 아이고 미국으로 들어와라, 유럽으로 들어와라 그랬을 때 가면은 노동법이 어쩌고 인권이 어쩌고 52시간을 지켜야 되니 뭐 40시간을, 얘 40시간 하잖아. 주 40시간을 지켜야 되니 퇴직이니 연금이니 따지는 게 많으니까 공장 입장에서는, 사람을 쓰는 입장에서는 야 거기 가면 피곤해, 단가 안 나와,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환경도 마찬가지고. 이런 부분에서 솔직히 이게 공장을 혹은 기업을 경영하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개꿀 빨 수 있는 데가 있는데 굳이 가서 만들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다 지지부진하죠. 지금 보시면은 이 부분에서 이렇게 좋은 시장이 있는데, 이렇게 좋은 그 땅이 있는데, 이렇게 좋은 그 공장을 지을 곳이 있는데 굳이 손해를 봐가면서 갈 이유가 있냐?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혜택을 요구하는 거지. 근데 혜택을 주려면은 유럽 정부 입장에서는 뭡니까? 혜택을 내나 그러면은 이쪽에다 간접적으로 뭘 주는 거야? 돈을 줘야 되는 거지. 안 그래도 유럽 돈 없는데. 그잖아. 이게 유럽 기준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유럽을 기준으로, EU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시면은 돈이 들어올 구석이 뭐가 있어? 아무리 생각을 해도 축구, 그지? 아무리 생각을 해도 파리, 그지? 아무리 생각을 해도 뭐 명품 좀 팔았을 때, 그지? 뭐 또 그 또 뭐 어디 뭐 있을란가 싶을 때 그 뭐 유럽에서 뭐 돈 벌 게 뭐가 있냐? 그나마 얘들이 잘하는 거 특허 팔아가지고. 근데 이것도 요즘에는 만료 시점이 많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거 기술력도. 이런 거를 다 종합하면 뭐라 그래요? 관광이고 사치품이거든. 페라리도 사치지, 람보르기니도 사치야, 마이바흐도 사치고요. 그잖아, 다 사치품이잖아. 없어. LVMH 요새 그나마 하나 뜨긴 했어. 무엇? 바이오에서 원래 유럽이 바이오가 강하긴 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무엇? 위고비가 떴지. 요거 하나 뜨긴 했어. 요거 하나. 그나마 산업으로는 요거 하나 있어요. 그나마 산업으로는. 근데 이것도 그 노보노디스크를 아시겠지만 얘들이 미국에서 장사를 하는 애들이고요. 미국에서 생산하는 애들이에요. 뭐 국적은 덴마크긴 하지만. 그리고 나머지 뭐 기업들도 보시면은 생산 기지가 유럽에 있는 게 아니고 뭐 베링거 인겔하임 이런 데도 보시면은 전 세계 다 있어. 우리가 글로벌에서 좀 잘 나간다라고 하는 그 케미컬 기업이라고 부르는 애들 중에서 뭐 프랑스에 있는 기업들 이런 데들 보시면은 실제로 본사는 프랑스에 있는데 공장은 상하이에 있고 그 다음에 한국 울산에 있고 이러거든. 그 우리 바스프라고 부르는 글로벌 뭐 2등 3등 하는 화학기업 케미컬 기업 있거든요. 걔들도 생산기지가 미국에 있고 유럽에 하나 있어. 근데 나머지는 상하이에 있고 울산에 있어. 전 세계 4군데 큰 플랜트가 있는데. 그러니까 제조업이라는 것 자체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 스마트하고 성실한 데다가 저렴한 인건비라고 하는 요 삼박자 때문에 아시아를 벗어날 수가 없는 거거든. 미국 기업들도 생각해보시면은 Made in China야, Made in Korea고, Made in Japan이고, Made in Taiwan이고, 얘네들 다 이쪽에서 만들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놓고 보실 때 지금 얘네들 어디로 갑니까? 지금 얘네들을 다시 유럽으로 불러들여서 무엇이 필요해? 공장을 지어서 일자리를 만들어야. 이거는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중요한 컨셉입니다. 이거는 머릿속에 꼭 익혀 놓으셔야 돼요. 일자리를 만들어서 무엇을 해야 돼? 이 일자리로 사람들이 유럽 내에서 유럽인들이 월급을 받고 월급으로 소비가 발생을 하면은 이게 세금으로 연결되잖아. 한국 시장도 이게 문제예요. 지금부터는 한국 시장도. 왜? 반대로 유럽이나 미국이 혜택 줄게 우리한테 와서 공장 지어라고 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가 유럽인들의 미국인들의 월급을 아시아 기업들, 글로벌 제조업들이 월급을 주면은 그 동네에서 소비가 발생을 하는 거야. 그 동네에서. 그리고 그렇게 해야 이 세금으로서 유럽의 정부의 수입이 늘어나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나라에서 공장이 해외로 나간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한국을 기준으로는 월급이 줄어들고요, 세금이 줄어드는 겁니다. 세수가 줄어드는 거야. 물론 법인세는 많이 걷겠지. 근데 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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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조 이야기하는 이유는 여기 있는 거예요. 일자리가 많아지고 사람들이 월급을 많이 받으니까 그 월급 가지고 뭐해? 소비를 일으키고 GDP를 일으키고 그걸로 세금을 다시 정부에 낼 수 있으니까. 이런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이 성공한다라는 거는 법인세 관점에서는 좋아. 근데 우리나라 기업들의 공장이 해외로 나간다라는 측면에서는 일자리는 줄어드는 거예요. 내수 소비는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럽은 지금 이 상황에서 유럽이나 미국이 그리는 미래는 이거야. 근데 이 미래에 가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지. 그럼 미국은 돈을 쌍쌍 복사해낼 수 있어. 뭐예요? 미국은 제조업이 없더라도 하드웨어가 없더라도 소프트웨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미국은 소프트웨어에서 돈을 벌어서 요걸로 하드웨어에 재투자할 수 있습니다. 금융업이 됐든 그게 아니면은 얘네들이 빅테크가 됐든, 그리고는 강력한 자본시장에 그 엄청나게 빠르게 도는 현금 흐름에서 빨대 꽂잖아. 아까 말씀드렸던 미국의 자사주 소각에 세금을 부과한다. 말 그대로 기업들이 돈을 잘 벌어. 빅테크가 이거를 주주들한테 환원을 해. 여기에 빨대를 딱 꽂아가지고 내놔 이러는 거지. 그러면서 이걸로 뭐합니까? IRA라는 거고. 돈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 돈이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서 하드웨어를 부활시키겠다, 제조업을 부활시키겠다라고 하는 거지. 왜? 제조업을 부활을 시켜야 여기에서 월급이 많이 나오고요.
서버 푸슈 호잇.
결국 월급을 받아가지고 이 월급으로 무엇을 일으키는 겁니까? 내수 소비를 일으킨다. 혹은 서비스업 소비를 일으킨다. 이 사이클이 완성돼야 돼요. 이 사이클이. 그러니까 유럽의 소프트웨어는 무엇? 관광이 될 거고요. 그리고는 좀 더 뭐 활기를 띠긴 어렵겠지만 그나마 금융 요런 게 좀, 금융은 근데 뭐 일어나긴 어려워. 요렇게 볼게. 유럽은 관광입니다. 미국은 무엇? 미국은 서비스업이죠. 빅테크에 대한, 기술에 대한, 플랫폼에 대한 소비, 이거를 지금 돌리겠다라고 하는 게 미국과 유럽의 하나의 방향성. 그리고는 하드웨어는 어디서 뺏어와야 돼? 요거를 원천적으로 아시아에서부터 뺏어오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놔. 그러면서 지원금 줄게. 그럼 미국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업, 빅테크가 돈을 잘 줘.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옆에서 이거 돈을 땡겨올 때가 있어. 근데 유럽은 이럴 게 없지. 자국 기업이 약하니까. 그러니까 유럽은 뭐합니까? 유럽은 기업에서부터 삥을 뜯겠다는 거야. 유럽은 지금. 이게 뭡니까?
빅테크 규제. 자, 이제부터 이거는 아주 복잡해지는 겁니다. 아주 복잡해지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러면은 지금 빅테크 규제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특별 규제가 뜬 이유는 CNN에서도 이거를 보면서는 이제는 이렇게 평가를 내립니다. 미국 기업에 대해서도 왜 이렇게 나오는데 뭐 어떤 평가를 내렸냐 그러면은 월스트리트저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실리콘밸리의 기술 지상주의 온실에서 빅테크가 자랐는데 이제는 뭐 규율의 세계로 넘어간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뭐냐. 그동안 빅테크가 돈이 된다, 편리하다라는 이유로 막 성장을 하다가 이 성장에 대해서 뿅망치를 들고 있는 애들은 누굽니까? 유럽은 잃을 게 없거든. 미국은 빅테크를 스스로 못 때립니다. 아시아는 빅테크를 때릴 수가 없어요. 왜? 아시아는 빅테크에 종속된 경제니까. 미국은 자국의 경쟁이니까. 자국 경제를 때릴 거야, 갑의 경제를 때릴 거야. 이거는 못 때리는 거지. 근데 유럽은 가진 게 없어. 빅테크 때리면 때릴 수 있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거거든. 유럽은 빅테크를 때렸을 때 지들이 입는 피해가 전혀 없어요. 왜냐면 지들은 <laughs> 해외로 내보낸 그런 뭐 산업도 별로 없고, 야, 빅테크 규제 때렸다고 유럽 관광을 안 갈 거야? 파리를 안 갈 거야? 가야지. 이거 페라리를 안 살 거야? 사야지. 페라리인데. 그러니까 요런 부분에서는 지금 어찌 보면은 그 빅테크 규제가 유럽에서부터 터진 게 좀 더 당연하다라고 보실 수 있는 거고, 그러면서 유럽이 이걸로 돈을 받아가면 또 뭐 한다? 그러면은 제조업 지원을 하겠죠. 일자리 지원하겠죠. 그걸로 뭐합니까? 자국의 내수를 키우려고 하겠죠. 그리고는 이걸로 무엇? 다시 세금을 걷어들이는 거지. 이 과정에서 많은 경제 전문가들이 이걸 걱정합니다. 아시아의 경제성, 소위 말하는 스마트하고 성실한데 인건비가 낮았던 이 부분이 미국이나 유럽으로 가서 여기는 경제성이 없는 거잖아. 고액 연봉을 줘야 되고요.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이런 절차를 거치게 되면 이것은 앞으로 인플레이션의 고착화를 부를 수 있다라고 평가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거는 이해가 되죠. 아시아는 싸게 잘 만들어. 근데 미국이나 유럽 놈들은 비싸게 해야 돼. 똥 같아. 그러면서 무슨 얘기예요? 인플레 이거 안 떨어질걸? 유럽이나 미국이 저 따위로 행동하면 인플레 안 떨어질걸? 그러니까 앞으로는 고금리가 뉴노멀이 될걸? 이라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마지막으로 마지막 단추까지 말씀드리자. 고금리가 뉴노멀이 된다 그러면은 이거 자본주의 개박살이에요. 그잖아. 이러면 자본주의 개박살 나는 거야. 돈의 가치가 똥이 되는 거거든. 고금리가 뉴노멀 되면은 못 사는 곳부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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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레버리지가 너무 많기 때문에 자본주의 개박살 나는 거야. 그래서 요렇게 되면은 소위 말하는 이제 그레이트 리셋이라고 부르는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로직이 나오는 거지. 야, 이거 지금 국가 채무, 그 다음에는 가계 채무, 기업 채무, 부채를 한번 리셋하고 가야 된다. 이거를 이게 뭔 개소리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그레이트 리셋이라고 하는 이것이 글로벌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이 모이는 다보스 포럼에서 2020년도의 주제였습니다. 근데 보통 다보스 포럼은 5년 뒤 혹은 10년 뒤에 발생할 만한 경제적 이벤트를 미리 노벨 경제학상 받은 사람들이 얘기해보는 거거든. 지금 이 다보스 포럼이라고 부른 여기서도 그레이트 리셋을 이야기했던 이유는 뭐예요? 이걸 이미 천재들이 그림을 그려보니까 이렇게 가는 거거든. 자본주의 개박살 나겠거든. 이미 이런 지금 2022년, 2023년 인플레이션 이 문제가 되기 전부터도 계속 똑같은 얘기했어요. 빚이 너무 많아. 이 빚을 어떻게 해결할 거야? 해결하는 법은 하나야. 돈을 더 풀어야 돼. 인플레가 더 나와. 돈을 더 풀어야 돼. 인플레가 더 나와. 야, 이거 결국 끝은 어디로 가는 거니? 이런 얘기하는 거지. 근데 여기에서 지금 정치적 이슈까지 맞붙어 버리니까 버틸 수 있을까? 그나마 지난 10년 동안 20년 동안 버텨냈던 이유는 인플레가 없어서 버텼잖아. 돈을 풀어도. 근데 지금 돈 풀면 인플레가 와버리거든. 어떡하니? 아이, 한 몇 년 박살나는 거 아니니? 이렇게 부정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다. 근데 핵심적으로 우리가 딱 기억하셔야 되는 건 이겁니다. 이 과정에서 유럽도 지들이 독박 쓰기 싫으니까 뭔가를 탈출구를 마련하기 위해서 가장 만만한 빅테크를 때려가지고 여기서 돈 얻어가지고 투자하고 유럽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그림 그리는 겁니다. 미국은 뭐합니까? 미국은 빅테크를 때리면서 여기서 빨대 꽂아가지고 세금 많이 걷어가지고 자국 내에 뭔가 이벤트를, 자국 내에 뭔가 이슈를, 일자리를 키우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아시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력이 있으니까 여기 가서 투자하고 여기 가서 투자를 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질문, 여기서 죽어나는 곳은 누굴까? 여기서 지금 죽겠다는 애들은 누굴까? 기술력 없고요. 권력이 없는 누구? 아시아의 내수 경기는 박살나는 겁니다. 그잖아. 아시아에서도 기술력 있고 똑똑하고 삼성이나 LG나 SK나 이런 데서 해외로 파견 보내는 사람들은 연봉이 이빠이 받아요. 돈 잘 벌지. 그만큼 뭐가 본인이 능력치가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몸값이 더 올라가지. 근데 지금 뺏기는 데는 아시아 시장이 뺏기는 거고요. 여기에서 내수 시장에서 먹고 사시는 분들은 점점 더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냥 공부해야 되는 거야. 왜? 여기다가 투자를 하던가, 그게 아니면은 여기다가 투자를 해야지. 테크 기업이 됐든 아니면은 돈을 버는 애들한테, 성장하는 애들한테 투자를 해야지. 내가 기술이 없으면 내 돈이 기술이 있게 만들어야지. 내가 기술이 없으면. 알겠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결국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 내가 기술이 없으면 내 돈을 기술이 있는데 보내버리면 기술이 내가 있는 게 아니야. 간접적으로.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빅테크를 규제하는 이유 저 자체가 유럽이 살기 위해서 하는 거고, 그것은 아시아를 죽이기 위해서 하는 거다. 미국 빅테크를 죽이기 위한 게 아니에요. 아시아를 죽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려운 거긴 한데, 매우 복잡한 내용이긴 한데, 우리나라 안 좋다고, <laughs> 우리나라 안 좋아진다고 이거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의 살 길은 무엇인가?